이거요?
어.
진짜 웃을만 하네. 하늘이 형 웃을만 하네.
아.
결승 황인혁. 아, 형 이거
시계전.
누가 만든 거야 이거? 근데?
약하지?
약한데.
이미지랑 안 맞아.
너무 귀여운데? 네? 아! 좀 가벼워요. 추입 선수들이 어울리는 결승선 뭐 이런 거.
목소리? 너무 좀 가벼운 것 같아. 추입 선수.
그지? 좀 묵직한 것 같아.
야, 추입 선수 비하하는 거야?
아, 이거 좀 이거.
어때?
설마 이거 만들고 월급 받아간 거 아니야? <laughs> 월급 루팡이신데?
따라 부르실 수 있으시겠어요?
아니요? 황인혁은 따라서 황인혁 이거만.
황인혁 선수는 소감 어떠세요?
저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더 좋다.
많이 들어본.
저요? 일단은 네, 만들어주셔서 네, 고생하셔서 감사하고요. 네.
이게 그랑프리 우승을 하면은 이제 울려 퍼진다면은 기분이 어떠실 것 같은지.
그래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네.
모두 다 같이 집중해봐. 황인혁! 거친 숨소리 가까이 들려. 승부사! 눈앞에 보이는 결승선 황인혁! 빠른 스피드 느낄 수 있어. 힘내라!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 황인혁! 그 희열이 승리를 만들어. 승부사! 포기할 수 없는 그곳으로 황인혁! 끝까지 힘껏 달려나가자. 힘내라!
황인혁.
한 번만 더.
황인혁.
한 번만 조금 더 천천히.
황인혁.
좋다.
황인혁. 너 혼자 있어.
어떻게요?
잘하셨어요.
웃어.
잘하셨어요.
전 진지한데 왜 웃어요?
아니, 잘하셨어요.
죄송해요.
잘하셨어요.
뭐 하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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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호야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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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티라고.
아까 임찬 선수가 이렇게 좋아요, 좋아요.
힘내라. 힘내라.
되게 힘있게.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아, 이거 덥다.
하나, 둘, 시작. 아까 이성부터.
오른쪽부터.
네, 맞으셨어요.
아, 우리 둘은 그렇게 얘기했어.
이성 선수가 맞으셨어요.
내가 우리 둘은 그렇게 얘기 끝났어. 오른쪽부터.